지금 미국 음악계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2023년 세계 최대 음악 축제 코첼라 무대, 그 한복판에 누구도 예상 못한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작은 체구에 핑크색 반짝이 정장, 그리고 웨이브 머리, 한눈에 봐도 너무 귀여운 그 작은 소년. 관객들은 웅성거렸습니다. 무대가 뒤집혔습니다. 그 소년이 부른 건 미국 팝송도 힙합도 락도 아닌 바로 한국의 신나는 트로트, 땡벌 이었습니다. 한국어를 하나도 모르는 수천 명의 관객들이 어깨를 들썩이고 손뼉을 치고 눈을 반짝이며 그의 노래에 빠져들었습니다. 왜 미국 한복판에서 한국의 트로트를 외치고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한국의 오래된 트로트는 어떻게 미국 태생 혼혈 소년의 심장에 뿌리내렸던 걸까요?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하시고 루카스에게 따뜻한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소년의 놀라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소년은 어떻게 이 특별한 노래를 품고 세상에 나왔을까요? 이야기는 아주 오래전 그 소년이 태어나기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는 코첼라 무대 위에 섰던 루카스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태어나기도 전부터 트로트를 들었답니다. 제 외할머니 김순자 여사는 저를 위한 태교로 트로트를 틀어주셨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의 한 아파트, 그곳에서 제 엄마 엘리 강의 뱃속에 있던 저는 매일 아침 울엄마와 돌아와요 부산항에 같은 노래를 들으며 자랐죠. 이 아이는 특별한 아이가 될 거야. 내 피가 흐르니까. 외할머니의 말씀은 항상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이민 온 외할머니는 미국에서도 한국의 정서를 놓지 않으셨어요. 특히 트로트는 외할머니에게 고향의 향기였죠. 그 향기를 저에게도 전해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엄마, 아기가 이런 노래를 좋아할까요? 엄마 엘리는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2세대 한국계 미국인이라 트로트보다는 팝송에 더 익숙했습니다. 좋아하고 말고 느껴봐, 엘리. 아기가 발로 차는 것 같지 않니? 정말 신기하게도 트로트 선율이 흐를 때면 저는 엄마 뱃속에서 더 활발하게 움직였다고 합니다. 마치 노래에 맞춰 춤을 추듯 말이죠. 저희 아빠 마이클은 처음엔 의아해했지만 곧 이 특별한 태교에 동참했습니다. 금발 푸른 눈의 미국인이었지만 한국 문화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컸거든요. 아빠는 직접 한국 트로트를 공부하기 시작했고 가끔은 서툰 한국어로 따라 부르기도 했어요. 여보, 우리 아이가 정말 이 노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빠는 매일 밤 엄마의 배에 귀를 대고 제 반응을 느꼈습니다. 외할머니의 작은 아파트는 매일 트로트로 가득 찼습니다. 미국의 밝은 햇살 아래 한국의 정서가 담긴 노래가 울려 퍼졌죠. 그곳에서 저는 두 나라 사이에서 자라고 있었어요. 외할머니는 자주 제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부산항의 바다 이야기, 한국 시골의 사계절, 그리고 가족의 따뜻함에 대한 이야기들이었죠. 외할머니의 목소리에는 항상 그리움과 자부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루카스, 넌 결코 고향을 잊지 않을 거야. 네가 본 적 없는 그곳을 내 마음속에 품고 살 거야. 외할머니가 저에게 들려주신 트로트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외할머니의 이야기였고 그리움이었으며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미국에서의 외로운 이민자 생활을 트로트로 달래셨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그 노래들을 통해 저에게 자신의 영혼을 전하고 계셨던 거죠. 그렇게 저는 태어나기도 전부터 트로트와 함께했습니다. 미국의 땅에서 한국의 노래를 들으며 두 세계 사이에서 자라났죠. 2017년 5월 작은 혼혈 아기가 세상에 나왔고 외할머니는 제 귓가에 가장 먼저 울엄마를 불러주셨답니다. 제가 말을 배우기 시작했을 때 처음 불러본 노래는 무조건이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Twinkle Twinkle Little Star를 배울 때 저는 남진의 둥지를 흥얼거렸죠. 미국 캘리포니아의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는 혼혈 아이가 트로트를 부른다는 건 분명 특이한 일이었습니다. 루카스, 다시 한번 그 노래 불러볼래? 아빠 마이클은 제가 트로트를 부를 때마다 환하게 웃었습니다. 둥지를 떠나서 나를 키운 사랑이여. 저는 4살 때부터 이 노래를 완벽하게 부를 수 있었어요. 물론 한국어 발음은 좀 서툴렀지만 외할머니의 열정적인 가르침 덕분에 점점 나아졌습니다. 유치원에서도 저는 특별한 아이였습니다. 다른 친구들이 동요를 부르는 사이 저는 네 박자를 흥얼거렸죠. 처음엔 친구들이 저를 이상하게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점점 제 노래에 호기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루카스, 그 노래 뭐야? 재밌게 들린다. 친구들이 물었습니다. 트로트라고 해. 한국의 노래야. 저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죠. 어느 날 유치원 발표회 때 선생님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루카스, 무슨 노래를 부를래? 남진의 둥지요. 제가 대답하자 선생님은 조금 당황하셨어요. 그건 어떤 노래니? 영어 노래는 없니? 이건 한국 노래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예요. 결국 저는 발표회에서 둥지를 불렀습니다. 처음엔 조용했던 관객들이 점점 박수를 치기 시작했죠. 그 중에서도 외할머니의 박수가 가장 컸습니다. 외할머니의 눈에는 자랑스러움과 함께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이 꼬마가 왜 둥지를 부르는 거지? 교장 선생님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을 때 외할머니는 한국말로 대답했습니다. 이 아이의 마음속엔 한국이 살고 있으니까요. 외할머니는 매일 저녁 저에게 트로트를 가르쳐 주셨어요. 루카스, 트로트는 한국인의 심장이야. 우리의 기쁨과 슬픔, 그리움이 모두 담겨 있지. 저는 그 말을 온전히 이해하진 못했지만 트로트를 부를 때면 가슴이 뜨거워지는 느낌은 알 수 있었습니다. 마치 제 안에 있는 또 다른 저를 만나는 기분이었죠.
6살이 되었을 때 저는 이미 10곡이 넘는 트로트를 완벽하게 부를 수 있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저는 트로트 보이로 불렸어요. 처음에는 약간의 놀림도 있었지만 제가 노래를 부르면 모두가 조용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루카스의 노래에는 뭔가 특별한 게 있어. 음악 선생님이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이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외할머니는 항상 말씀하셨죠. 루카스는 한국의 혼을 가진 아이야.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그의 마음은 한국을 알고 있어. 그렇게 저는 미국 땅에서 태어난 트로트 소년이 되었습니다. 외할머니의 사랑과 가르침, 그리고 제 안에 흐르는 한국의 피가 만들어낸 특별한 조합이었죠. 7살이 되었을 때 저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엄마와 아빠는 제 열정을 지지해주셨고 곧 오디션을 보기 시작했죠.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냉혹했습니다. 이 아이는 목소리가 좋지만 우리가 찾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LA의 한 프로듀서가 말했습니다. 팝 가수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아이돌 같은 걸 생각하시는 건가요? 엄마가 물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트로트는 미국 시장에서 통하지 않아요. 좀 더 현대적인 스타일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울었습니다. 저는 트로트가 좋은데 왜 다른 노래를 불러야 해요? 외할머니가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루카스, 내 마음이 원하는 노래를 불러. 언젠가는 사람들이 그 진심을 알아볼 거야. 하지만 오디션마다 비슷한 말을 들었습니다. 너무 독특해요. 미국 시장과 맞지 않아요. 발음이 좀 더 자연스러워야 해요. 9번째 오디션에서는 더 직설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팝스타가 아니에요. 다른 뭔가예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엄마, 제가 이상한가요? 엄마는 백미러로 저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니, 루카스, 넌 특별한 아이야. 아직 내 재능을 알아보는 사람을 만나지 못한 것뿐이야. 아빠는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내 아들은 자신만의 길을 갈 거야. 걱정하지 마. 그렇게 10번째, 11번째 오디션도 실패했습니다. 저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고 가끔은 트로트 대신 팝송을 연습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때마다 제 목소리에서 영혼이 빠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루카스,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봐. 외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뭐니? 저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저는 트로트가 좋아요. 트로트를 부를 때 가장 행복해요. 그럼 그걸 따라가. 세상이 너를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내 마음은 속이지 마. 12번째 오디션에서 제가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부르자 심사위원 중 한 명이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미국 시장에 맞지 않아요. 하지만 어쩌면 다른 시장에서는. 그날 밤 저희 가족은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빠가 제안했죠. 한국에 가보는 건 어떨까? 루카스가 정말 원하는 음악을 배울 수 있는 곳으로. 외할머니의 눈이 빛났습니다. 정말 좋은 생각이야. 저는 그날 밤 꿈속에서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부산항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노래하는 제 모습도요. 아직 벽에 부딪혔지만 새로운 희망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우리 가족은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저에겐 처음 가보는 곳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낯설지 않았어요. 마치 꿈에서 본 풍경을 현실에서 만나는 것 같았습니다. 루카스, 여기가 내가 태어난 곳이야. 외할머니가 부산 바닷가를 보여주셨어요. 부산항에라는 노래가 바로 이곳을 노래한 거란다. 저는 바다를 바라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제가 그토록 불러왔던 노래 속 장소가 실제로 존재했던 거예요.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제 얼굴을 스쳤고 그 순간 무언가가 제 안에서 깨어나는 것 같았어요. 할머니, 저도 이제 진짜 한국 사람 같아요. 외할머니는 웃으시며 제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넌 원래부터 내 마음속에 한국을 품고 있었어, 루카스. 한국에서 저희는 트로트 명인 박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70대의 노장이었지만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힘이 넘쳤죠. 박 선생님은 제가 부르는 둥지를 듣고 깜짝 놀라셨어요. 이 아이는 타고났어요. 트로트의 한을 이해하고 있어요. 한이 뭐예요? 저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물었습니다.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이지. 슬픔, 그리움, 희망이 모두 섞인 한국인만이 가진 특별한 감정이야. 박 선생님은 미소 지으며 설명해 주셨습니다. 매일 박 선생님과 연습했습니다. 발성부터 호흡, 몸짓까지 세세하게 배웠죠. 처음엔 어려웠지만 점점 제 안에 있던 한이 깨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루카스, 트로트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야. 내 안에 있는 감정을 끄집어내는 거지. 박 선생님의 말씀대로 저는 노래에 제 감정을 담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한국에서 태어나지 않았지만 외할머니를 통해 배운 그리움과 사랑, 그리고 제 안에 흐르는 한국의 피가 노래의 깊이를 더했죠. 한 달의 연습 끝에 저는 부산의 작은 경로당에서 첫 공연을 했습니다. 어르신들 앞에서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부른 것이죠. 첫 소절을 부르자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의 눈이 저에게 꽂혔죠. 노래가 끝나자 한 할아버지가 눈물을 훔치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이는 우리의 한을 알고 있구나. 그날 밤 많은 어르신들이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처음 보는 분들이었지만 마치 오랜 가족처럼 느껴졌어요. 그들의 눈물과 미소 속에서 저는 제 뿌리를 발견했습니다. 루카스, 이제 네가 정말 한국인이 됐구나. 외할머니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은 빠르게 지나갔고 미국으로 돌아갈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떠나기 전날 밤 박 선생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루카스, 네가 어디에 있든 한국의 한을 잊지 마. 그것이 내 노래를 특별하게 만드는 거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저는 알았어요. 제가 찾던 것은 미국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제 안에 있는 진정한 목소리였다는 것을요. 미국으로 돌아온 후 저희 가족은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기존 오디션에 연연하지 않고 저만의 방식으로 음악을 나누기로 했죠. LA 산타모니카 해변에서 주말마다 길거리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루카스, 준비됐니? 아빠가 기타를 들고 물었습니다. 네, 저는 자신감 있게 대답했죠. 처음엔 지나가는 사람들이 의아한 표정으로 쳐다봤습니다. 혼혈 꼬마가 한국어로 트로트를 부르는 모습이 신기했나 봐요. 하지만 제가 네 박자를 부르기 시작하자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가 부르는 게 뭐지? 귀엽지만 뭔가 다른데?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곧 박수 소리가 커졌고 작은 군중이 형성되었습니다. 노래가 끝날 때마다 환호성이 터져나왔죠. 저는 한국에서 배운 대로 제 한을 담아 노래했습니다. 이런 공연이 두 달째 이어지던 어느 토요일, 한 중년 남성이 공연이 끝날 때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그가 외할머니에게 다가왔죠. 실례합니다만 이 아이는 정말 특별하군요. 제 이름은 토머스예요. 음악 프로듀서입니다. 외할머니는 경계하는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이전의 실망스러운 경험들 때문이었죠. 이 아이가 부르는 음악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이 아이는 다르다는 겁니다. 토머스가 진심 어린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이 아이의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이 났어요. 한 단어도 이해하지 못했는데 말이죠. 토머스는 자신의 명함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내일 제 스튜디오로 와주시겠어요? 이 아이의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희 가족은 그날 밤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또 다른 실망을 맛보게 될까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외할머니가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만나보자. 이 사람의 눈빛이 다르더구나. 다음 날 저희는 토머스의 스튜디오를 방문했습니다. 예상과 달리 그곳은 대형 레이블의 최신식 스튜디오였어요. 토머스는 저에게 몇 곡을 부탁했고 저는 둥지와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불렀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토머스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죠. 이 아이는 특별해요. 이 음악이 트로트라고 하셨죠? 제가 잘 모르는 장르지만 이 아이의 감성은 국경을 넘어서요. 토머스는 저희에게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코첼라 페스티벌의 특별 게스트로 이 아이를 초청하고 싶습니다. 코첼라요?
엄마가 놀라서 되물었습니다. 그건 세계적인 음악 축제잖아요. 맞아요. 이 아이의 음악은 새로운 경험을 원하는 청중들에게 큰 감동을 줄 거예요. 토머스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날 저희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작은 기적이 길거리에서 찾아온 거죠. 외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습니다. 봐, 루카스. 내 진심이 통한 거야. 코첼라 페스티벌 당일 제 가슴은 터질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세계적인 팝스타들과 락밴드들이 공연하는 그곳에 제가 서게 된 거예요. 분장실에서 외할머니는 제 한복깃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루카스, 오늘은 내가 한국의 마음을 세계에 보여줄 날이야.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분장실 거울 속 제 모습은 반은 서양인, 반은 동양인 얼굴이었지만 제 마음은 이미 한국으로 가 있었습니다. 곧 무대 시작합니다. 스태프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무대 뒤에서 기다리는 동안 아빠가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넌 할 수 있어, 루카스. 그냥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노래하면 돼. 마침내 토머스가 무대에 올라 저를 소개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매우 특별한 아티스트를 소개합니다. 단 8살이지만 그의 노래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울릴 겁니다. 조명이 켜지고 저는 무대 위로 걸어나갔습니다. 수만 명의 관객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처음엔 웅성거림이 들렸지만 곧 조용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카스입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늘 제가 부를 노래는 한국의 트로트입니다. 우리 할머니가 저에게 가르쳐 주신 노래죠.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이제 나만 믿어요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모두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후렴구로 넘어가자 관객들이 휴대폰 불빛을 켜기 시작했어요. 마치 별이 빛나는 밤하늘 같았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고 곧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더 자신감을 얻어 네 박자를 이어서 불렀죠. 관객들은 이 신나는 리듬에 몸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돌아와요. 부산항해를 부르기 시작했을 때 저는 무대 뒤편에서 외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지만 계속 노래했어요. 마지막 소절에서 저는 토머스가 준비해준 태극기를 펼쳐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고개를 꺾으며 인사했습니다. 관객들의 환호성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고 있었고 일부는 눈물을 훔치고 있었죠. 그들은 가사를 이해하지 못했을 테지만 제 노래에 담긴 감정은 전해진 것 같았습니다. 무대를 내려오자 외할머니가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루카스, 내가 자랑스러워. 코첼라 무대에서의 공연은 끝났지만 저의 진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코첼라 공연 영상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해시태그 트로트보이 해시태그가 트렌드가 됐고 주요 뉴스 채널에서도 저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8살 소년이 한국 전통 음악으로 코첼라를 사로잡다. 언어의 장벽을 넘은 음악의 힘 루카스 이야기. 트로트는 국경을 넘는다. 토머스의 전화기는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인터뷰 요청과 공연 제안이 쏟아졌죠. 저는 아침에 일어나 학교에 가기 전에 유튜브 조회수를 확인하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엄마, 또 100만 뷰가 늘었어요. 제가 놀라서 외쳤습니다. 루카스, 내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거야. 엄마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도 저에 대해 글을 썼습니다. 이 작은 소년이 낡은 감성의 벽을 무너뜨렸다. 트로트라는 생소한 장르를 통해 우리는 보편적 감성의 힘을 다시 확인하게 되었다. 저는 유명 토크쇼에도 출연했습니다. 진행자가 물었죠. 루카스, 한국어도 능숙하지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감동적으로 트로트를 부를 수 있니? 제 할머니가 항상 말씀하셨어요. 노래는 머리가 아니라 가슴에서 나오는 거라고요. 저는 그냥 제 마음이 느끼는 대로 불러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한 달 만에 코첼라 공연 영상은 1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커졌고 심지어 다른 아이들도 트로트를 배우고 싶어 했죠. 가장 놀라운 변화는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한 시청자가 저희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루카스의 노래를 들으며 돌아가신 할머니가 생각났습니다. 언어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감정은 제 마음에 닿았어요. 또 다른 시청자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저는 한국계 미국인인데 루카스 덕분에 처음으로 제 뿌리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저는 제 노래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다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외할머니의 말씀이 맞았던 거예요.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이니까요. 저희 가족은 미국 순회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뉴욕, 시카고, 보스턴, 마이애미. 어디를 가든 사람들은 열광적으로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특히 한국계 미국인들의 반응은 뜨거웠어요. 루카스 덕분에 우리 문화가 이렇게 인정받는 걸 보니 정말 자랑스러워요. 한 관객이 공연 후 말했습니다. 토머스는 항상 저에게 말했습니다. 루카스, 넌 단순한 가수가 아니야. 넌 문화적 다리를 놓고 있는 거야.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진 못했지만 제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준다는 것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했죠. 순회 공연이 끝나갈 무렵 저희는 놀라운 소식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대형 방송사에서 저를 특별 게스트로 초청한 것이었죠. 제 고향이라 할 수 있는 한국으로 다시 갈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설렜습니다. 루카스, 이제 진짜 내 뿌리를 만날 시간이야. 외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에 도착하자 공항에는 많은 팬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놀라서 엄마의 손을 꼭 잡았어요.
사람들은 루카스 오빠를 연호하며 환영했습니다. 루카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터뷰에서 진행자가 말했습니다. 당신의 노래가 미국에서 이렇게 사랑받는 것을 보니 한국인으로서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절반은 미국인이지만 마음은 100% 한국입니다. 할머니 덕분에 제가 한국 문화와 트로트를 사랑하게 됐거든요. 그 말에 스튜디오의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저는 그들을 위해 둥지를 불렀고 모두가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죠. 한국에서의 일정 중 가장 의미 있었던 것은 부산 방문이었습니다. 외할머니의 고향인 그곳에서 저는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불렀습니다. 그 노래는 이제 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비록 저는 부산에서 태어나지 않았지만 제 영혼의 일부는 그곳에 있었으니까요. 공연이 끝난 후 많은 어르신들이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죠. 한 할아버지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우리의 노래를 지켜줘서 고맙다, 아들아. 외할머니는 제 옆에서 조용히 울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 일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외할머니의 향수와 그리움, 그리고 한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을 전 세계에 알린 것이었죠. 할머니, 울지 마세요. 제가 외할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행복해서 우는 거야, 루카스. 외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렇게 우리의 노래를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사랑을 전하는 걸 보니 정말 행복해. 그날 밤 외할머니와 저는 부산 바닷가를 거닐었습니다. 멀리서 부산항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죠. 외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루카스, 넌 이제 진짜 한국인이 된 거야. 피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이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저는 제가 누구인지 알았어요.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한국의 혼을 가진 아이. 두 문화 사이에서 다리가 되어 음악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아이. 트로트 소년 루카스였습니다. 수없는 곳이라는 감정이 누구에게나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걸 말 대신 노래로 안아줄 수 있다는 걸 배웠습니다. 한국은 제게 제2의 고향이 되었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마음으로 이어진 그 나라에서 저는 진짜 소속감과 위로가 무엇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이제 저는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아픔을 다독입니다. 할머니가 그러했듯 또 다른 누군가의 고향이 되고 싶어요.
이 이야기를 통해 한국의 정서와 문화가 얼마나 따뜻한지를 느끼셨다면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감동이 또 다른 감동이 되어 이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또 하나의 따뜻한 고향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